발바, 요즘 사람들은 되게 캐릭터를 여자로 만드는 느낌이 없지 않아 있지?
옛날부터 많아지긴 했죠.
도대체 왜 그러는 건지 내가 좀 옛날 느낌의 사람이라서 난 잘 모르겠어서.
그럼 도련씨가 TS 하면 되겠네요.
어? 그게 왜 그렇게 되는 건데?
자, 그럼 바로 변해볼까요?
어이, 그 총은 뭔데?
순간 TS 변환기요.
그런 건 왜 있는 건데?
후 언제나 도련씨를 TS시킬 준비를 하고 있었죠. 지금이 그때군요. 순순히 변하십시오. 으악.
어째서 반사가 된 거지? 왜 내가 여자가 된 거야?
아, 말 안 했었었나? 내 겉옷에는 TS 방지가 돼 있어서 나를 여자로 만들려고 하면은 반대로 본인이 TS가 돼버리는 그런 특수한 장치를 해놨지.
왜 그런 걸 만든 건데요?
옛날에도 여자가 될 뻔한 일이 있어서 말이지. 하하.
도대체 뭔 삶을 살아온 거예요?
아무튼 천벌인 거야. 수고해.
저기 저는 돌려주고 가셔야죠.
애초에 그 총은 네가 만든 거잖아. 반대되는 총도 있는 거 아니야?
남자에서 여자가 되는 거만 만들었다고요.
허, 이 자식 그러면 나를 완전 여자로 만들려고 했겠다. 각오하는 게 좋을 거다.
으악, 잘못했어요.
그 뒤로 발바는 매차쿠차 혼났다고 한다. 다행히도 돌아온 데는 성공.